안녕하세요. 장안사에 있는 산에들의 야생화입니다. 오늘은 팥꽃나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평안남도, 황해도, 전라남도 해안가에 피고 꽃이 팥꽃과 비슷하게 생겼다고 해서 팥꽃나무라 합니다. 서해안에서는 이 꽃이 필 때 조기가 해유함으로 조기꽃나무라고 하기도 합니다. 꽃은 3월에서 5월에 개화하며 연한 보라색으로 핍니다. 꽃이 먼저 피고 잎이 나옵니다. 생육 환경은 해안가의 산 기슭이나 숲 가장자리의 척박한 곳에서 자라며 배수가 잘 되게 심어야 하며 반 그늘도 좋아합니다. 병충해에 강하고 노지 월동이 어디서나 가능하고 번식은 삽목으로 합니다. 팥꽃나무는 꽃이 예쁠 뿐만 아니라 꽃이 피는 기간도 길고 조경수, 정원수로도 아주 좋습니다. 나무 껍질은 제지용 재료로 쓰입니다. 꽃봉오리는 원화라 하여 약재로 이용하는데 호흡기 질환, 심장질환에 효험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독성이 있어서 과다 복용, 임산부 복용은 위험하므로 조심해서 써야 합니다. 팥꽃나무는 꽃은 엄청 예쁜데 임진왜란 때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쳐들어와 조선의 여인이 원하지 않는 아기를 가졌을 때 팥꽃나무의 꽃과 봉우리를 먹으면서 아기를 낙태시켰다고 합니다. 팥꽃나무 너무 좋아하고 예뻐하는 꽃인데 슬픈 사연이 있었네요. 그래서 꽃향기가 없는 걸까요? 꽃말은 달콤한 사랑, 불멸, 명예랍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